오랜만에 트레이더스 다녀왔습니다. 명절 잔세트 뭐가 있는지 보러 가시죠. 에스컬레이터 내려오자마자 잔세트가 보입니다. 제임스는 잔을 무려 3개를 주고 조니 블랙도 하이볼 잔 2개를 주네요. 발렌타인 17년 아티스트 에디션이라네요. 스템 잔 2개를 주고요. 로얄 샬루트 신상 리우데 자네이루입니다. 몇 개 없으니 서두르셔야겠네요. 와일드터키 잔 2개, 캄파리 그룹에서 모바일 상품권 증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선착순 10,000명에게 준다고 하네요. 글렌 그란트, 와일드터키, 러셀이 대상 상품입니다. 니카 프롬 더 배럴 5,000원 할인. 편의점에서 잔 세트가 나온단 말도 있으니 기다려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매번 보는 글렌 그란트도 있고요. 러셀과 와일드터키는 가격표가 바뀌었네요. 조니 그린은 중국산 decanter를 줍니다. 오반 14년 커다란 snoot 잔 2개를 주는데 잔이 무려 일제네요. 크기도 크고 예쁘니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사셔야겠죠. 라가블린, snoot 잔은 슬로바키아제입니다. 조니 블랙 루비 시음해 봤는데 꽤 묵직한 쉐리의 맛, 복잡하진 않아도 맛은 괜찮더라고요. 루비가 박혀있는 예쁜 잔을 주는데 아, 탐나네요. 일라이저 크레이그 대용량도 있고요. 탐두 cigar malt는 여전히 비쌉니다. 클라이네리시 DE, 조니 쉐리 15, 조니 XR 뱀띠 할인 중입니다. 맛은 40도여서 밋밋합니다만 부어라 마셔라 하긴 좋았네요. 글렌피딕 쉐리 다시 비싸졌죠. 레어브리드 라이 있고요. 글렌킨치 시음해 봤는데 실망입니다. 버번의 과일향도 약하고 쉐리향도 약해서 로우랜드 답네요. 크라겐모어 12년 5,000원 또 싸졌네요. 지난번에 시음해보고 샀는데요. 과일향과 쉐리의 진득함이 조화롭습니다. 발베니보단 훨씬 좋습니다. 꼭 사세요. 하트 브라더스 떨이 중인 것 같네요. 몇 개 없으니 사실 분은 서두르세요. 에반 윌리엄스 BIB 1리터 할인 중입니다. 버팔로 트레이스 1리터 있고요. 그 외 기타 등등. 디콘 지난번 시음해 봤는데 꽤 괜찮았습니다. 과일향이 빠진 라가블린 같아요. 스모키함이 강해서 아드벡이나 라가블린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피트는 그렇게 강하진 않았습니다. 지난번 시음 영상 올린 카발란도 있고요. 네그로니 요즘 추천 많이 하던데 괜찮은 가격입니다만 전 직접 만들어 먹을래요. 가성비 하이볼용 위스키 칼라일 1리터입니다. 가쿠비는 이제 쌓였고요. 잔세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미리미리 가보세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